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스물세 살인 여자입니다. 며칠 전 제게 일어난 드라마 같은 이야기를 여기에 사연으로 보내며 저도 이젠 그 일을 털어내고 싶어 글을 보내봅니다. 저는 위로 배다른 오빠가 두 명이 있습니다. 오빠들의 아버지는 교통사고로 일찍 돌아가셨고 엄마는 혼자서 오빠들을 키우다가 지금 제 아빠와 사랑에 빠지셨고 재혼하셨습니다. 부모님이 늙음하게 저를 임신하셔서 저와 오빠들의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편이에요. 큰오빠는 열다섯 살, 작은 오빠랑은 열세 살 차이가 나죠. 아들만 있던 집에 태어난 막내딸이라 그런지 집안에서 사랑을 독차지하면서 자랐습니다. 특히 오빠들이 저를 아주 많이 예뻐해 주었어요. 비록 아버지는 저와 달랐지만 오빠들과 저는 정말 우애가 좋은 남매였습니다. 특히 큰오빠는 오빠보다 삼촌에 좀 더 가까운 편이었고 저를 키워주다시피 하셨죠. 사랑을 많이 받아서 오냐오냐 자라긴 했지만 집안의 풍습이 엄격한 편이라 사랑받은 만큼 제가 잘못한 일에는 눈물이 쏙 빠지도록 혼도 많이 나곤 했죠. 아무래도 부모님은 나이가 많으셔서 훈육 담당은 오빠들이 맡았습니다. 오빠들은 항상 혼을 낸 뒤엔 사랑한다고 꼭 안아주는 일이 저희 남매 사이에 마치 약속처럼 자리 잡았었죠. 그런 오빠들도 여자친구를 만들고 한 명씩 결혼을 하기 시작했어요. 큰오빠는 오 년 전, 작은 오빠는 삼 년 전에 결혼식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작은 새언니와 제 사이가 문제예요. 큰 새언니는 저희 오빠보다 한 살 어리세요. 큰 새언니는 절 보면 항상 웃으며 반겨주고 항상 나긋나긋 하셔서 저도 처음 소개받은 언니를 잘 따르곤 했었습니다. 큰 새언니와 있으면 언니가 절 많이 아껴주는 느낌이 물씬 들었거든요. 큰 새언니는 저희 오빠와 연애를 하는 도중에도 간간이 절 만났습니다. 저를 만나지 못하더라도 큰오빠 손에 저에게 케이크 같은 것들을 쥐어 보내기도 하셨죠. 천사 같은 언니가 제 가족이 되었을 때 저는 이런 언니라면 제 큰오빠를 양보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큰 새언니는 결혼을 하고 나서 저에게 예쁜 동생이 생긴 것만 같아 행복하다며 얘기해 주셨죠. 저도 오빠 말고 언니가 생겼다는 사실이 마냥 기뻤습니다. 그런데 작은 새언니는 달랐어요. 사실 저는 아직도 잘 모르겠습니다. 작은 새언니가 절 싫어하는 이유를 말이죠. 이유 없이 미움을 받는 것 같아서 너무 마음이 아파요. 작은 새언니는 작은 오빠가 연애하는 도중에 딱 한 번 보여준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소개받은 날 작은 새언니는 굉장히 무례했어요. 그때가 상견례하기 몇 달 전이었는데 제가 성인이 된 기념으로 저희 아빠가 제게 명품 가방을 하나를 선물해 주셨습니다. 저는 작은 새언니가 될 분께 잘 보이고 싶었던 마음에 예쁘게 보이고 싶었어요. 옷도 가장 좋은 옷으로 꺼내 입었던 날이었죠. 제 꼴을 보고 작은 오빠는 제 마음을 눈치채고 살짝 웃었습니다. 저는 조금 창피한 마음에 조용히 하라며 눈치를 줬었죠. 작은 오빠는 제 마음을 알아차렸으니 저와 작은 새언니 둘만 남겨놓고 화장실을 간다며 잠시 자리를 비웠습니다. 제가 친해지고 싶고 잘 보이려고 한다는 걸 알고 있으니 아마 둘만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을 준 것 같아요. 그런데 그때 작은 새언니가 저보고 참 철이 없다고 웃으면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전 처음에 잘못 들은 줄 알았습니다. 저는 멍청하게 네? 라고 되물었죠. 작은 새언니는 나이도 어린데 명품으로 몸을 휘두르고 다니면 싸 보인다고 말하셨어요. 저는 그런 모욕적인 말을 난생 처음 들어봤고 너무 놀랐습니다. 그리고 너무 수치스러웠어요. 그 타이밍에 작은 오빠는 자리에 돌아왔고 작은 새언니는 언제 그런 말을 했냐는 듯 저에게 친하게 지내자고 웃으면서 말을 거셨어요. 저는 그 자리를 더 이상 지키고 앉아있을 자신이 없었고 얼른 집으로 돌아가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오빠에게 속이 너무 안 좋다는 핑계를 대고 부랴부랴 그 자리를 도망쳐 나왔어요. 그 이후로는 작은 새언니와 만남을 제가 피하게 되었답니다. 그날 일 또한 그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었어요. 저 때문에 일이 커질 것만 같았거든요.
작은 오빠는 큰 오빠처럼 결혼하고 분가하지 않았어요. 저와 한 집에서 부모님을 모시면서 살겠다고 하면서 말이죠. 그때부터 지옥 같았습니다. 작은 새언니는 가족들 모르게 저를 자꾸 괴롭혔습니다. 특히 가족들로부터 소외되는 일을 자꾸 만들었어요. 가족 외식을 하러 가면 저에게는 말을 안 해주거나 쇼핑을 하러 가서 제 것만 사지 않는다거나. 그런데 매번 그런 상황에 제가 불만을 표시해도 언니는 매번 그럴싸한 말로 상황을 모면했죠. 그런 일이 반복되다 보니 그냥 제가 아무런 말을 하지 않는 것이 빠르고 조용히 끝나는 일처럼 느껴졌고 저는 입을 다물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그럴수록 작은 새언니의 괴롭힘은 점점 대담해졌고 언니가 임신을 하면서 전 더욱 철저한 약자가 되었습니다. 점점 가족들도 제 말을 믿지 않았어요. 임신한 작은 새언니가 서운하게 해서 미안하다고 울기 시작하면 모든 게 제 탓이 되었고 점점 미운 오리 새끼가 되어갔습니다. 가족이 집을 비우고 저와 언니만 남아있으면 언니는 제게 폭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저와 오빠들의 아빠가 다르다는 걸 이유로 말이죠. 저도 점점 마음의 문을 닫고 있던 어느 날 큰 새언니로부터 연락이 한 통이 왔습니다. 저희 집 근처에서 저와 할 말이 있어서 단 둘이서만 따로 보고 싶다고 말이죠. 큰 새언니는 저와 만나자마자 저보고 제 이야기를 들어보고 싶어서 물어보는 거니까 오해하지 말라고 말을 하면서 이야기를 하셨죠. 저는 큰 새언니의 이야기가 진행될수록 놀란 입이 다물어지지 않았습니다. 큰 새언니의 이야기는 작은 새언니가 큰 새언니에게 연락을 해서 아가씨가 자기를 너무 괴롭힌다고 호소했다는 이야기였거든요. 자기가 짚고 넘어가기엔 일이 너무 커질 것 같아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말했다더라고요. 저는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큰 새언니는 난 네가 그러지 않았을 거란 것을 알고 있어. 내가 본 너는 그런 사람이 아니기 때문이야. 무슨 오해가 있나 싶어서 네 입장을 듣고 싶어 찾아온 거야. 라고 말하셨죠. 저는 이제까지 꾹꾹 눌러 참아온 서름을 큰 새언니에게 처음으로 엉엉 울면서 쏟아냈습니다.
언니는 제 이야기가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무섭도록 표정을 굳히셨어요. 언니는 중간에 제 말을 단 한 번도 끊지 않고 묵묵히 들어주셨죠. 이야기가 끝나고 저희 사이에는 잠시 정적이 돌았습니다. 언니는 제게 진짜냐고 되물었고 전 하늘의 맹세코 진실이며 어찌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대답했어요. 큰 새언니는 한참 뒤에 녹음을 한번 해보는 건 어떻냐고 제게 물어보더군요. 제가 왜 그 생각을 못한 건지 저는 그런 생각은 못했다며 한번 해보겠다고 대답을 했고 언니는 그 길로 저를 데리고 나가 볼펜처럼 생긴 녹음기를 하나 사줬습니다. 저는 연신 고맙다고 얘기했고 그 이후 호시탐탐 기회만 노리고 있었어요. 큰 새언니를 만난 지 보름 정도 지났나? 집에 저와 작은 새언니만 남겨지게 되었습니다. 전 직감적으로 오늘이 녹음을 해야 되는 날이라고 확신했고 미리 녹음기를 켜두었죠. 아니나 다를까 두 시간 정도 후에 제 방으로 작은 새언니가 시비를 걸기 위해 들어오더라고요. 녹음이 되고 있다는 사실 하나만 알고 있어도 마음이 편했습니다. 저는 최대한 불쌍하고 가녀린 목소리로 무슨 일이세요? 라고 물었어요. 언니는 야, 밥 차려. 나 배고파. 라고 했죠. 언니, 오늘 제가 몸이 너무 좋지 않아서 그런데 이번만 언니가 하면 안 될까요? 죄송해요. 라고 했더니 언니는 너 왜 따박따박 말대꾸야? 나와서 밥 차리라니까? 라고 소리쳤죠. 저는 이때가 기회다 싶어서 언니, 왜 이렇게 저를 못 살게 구세요? 제가 무슨 실수라도 한 적이 있나요? 제가 잘못한 일이 있으면 차라리 말씀해 주세요. 왜 매번 이렇게 가족들 눈을 피해서 저만 못 살게 굴고 괴롭히려고 하시는 건지 저 너무 힘들어요. 제가 다 미안해요. 그러니 이제 그만해 주세요. 제발요. 라고 울먹거리면서 말을 했죠. 작은 새언니는 한참 동안 아무런 말 없이 저를 빤히 쳐다보고만 있었습니다. 방에는 제가 훌쩍이는 소리만 들려왔죠. 한참 뒤에 아가씨야, 난 네가 너무 싫어. 라고 말을 하더군요. 전 언니, 저 정말 언니 때문에 죽고 싶다는 생각도 한 적이 있어요. 제가 다 잘못했으니 더 이상 가족끼리 이간질하는 것도 그만하시고 저 좀 가만히 내버려 주세요. 저 진짜 언니 때문에 죽고 싶다고요. 라고 말했는데 언니는 울고 있는 제게 그럼 죽어. 라고 하며 휙 돌아서 나가버렸어요. 그렇게 녹음이 끝났죠. 그런데 진짜 이쯤 되니 솔직히 궁금하더라고요. 절 싫어하는 이유가요. 전 진짜 실수한 적이 없다고 생각이 드는데 아무 이유 없이 절 이렇게 싫어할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좀 더 떠보기로 했습니다. 몇 시간 정도 지난 후 녹음기를 켜 후드티 주머니에 넣고 거실로 나갔어요. 거실을 지나 부엌에서 물 한 잔 따라 마셨더니 작은 새언니가 저를 빤히 쳐다보고 있길래 제가 왜 그러세요, 언니? 라고 했고 갑자기 터벅터벅 저에게 걸어오더니 제 머리통을 한 대 후려치더라고요. 저는 아, 언니 왜 때리세요? 라고 했더니 언니는 크크 웃으며 그냥? 이라고 계속 머리를 툭툭 때리셨죠. 저는 언니 임신도 하셨잖아요. 이제 저 그만 괴롭히세요. 지금이라도 그만하시면 저도 다 잊을게요. 언니 태교해도 안 좋잖아요. 라고 했습니다. 언니는 심기가 뒤틀린다는 듯한 표정을 하며 제 뺨을 찰싹찰싹 치기 시작했어요. 야, 그건 내가 알아서 해. 주제도 모르고 깝치지 마. 네가 뭔데 나한테 하라 말아야? 죽고 싶니? 라며 제 머리채를 잡고 흔들기 시작하더라고요. 저는 아, 아, 언니 미안해요. 죄송해요. 제가 다 잘못했어요. 이제 주제 파악할게요. 아, 아, 언니, 아, 놔주세요. 제발요. 라며 비명을 질렀습니다. 이미 제 얼굴은 눈물 범벅이었고 바닥에 주저앉은 저를 언니는 내려다보며 속이 후련하다는 듯 웃었어요.
야, 나 이제 낮잠 잘 거니까 찍소리도 내지 말고 네 방에 처박혀 있어. <laughs> 하고는 언니 방으로 들어갔죠. 저는 넋이 나갈 것만 같았지만 방으로 들어가서 서둘러 노트북을 킨 다음 녹음 파일 두 개를 제 메일로 보내서 백업시킨 다음에 큰 새언니에게 카톡으로 보내줬어요. 오늘 녹음 다 했다고 말하면서요. 큰 새언니는 녹음 파일을 듣고 저에게 연락을 한다고 답장하셨죠. 언닌 한참 뒤에 전화가 걸려왔지만 전 작은 새언니가 제 방에 또 들이닥칠까 싶어 전화를 거절했습니다. 그리고 카톡으로 연락을 하기 시작했죠. 큰 새언니는 제게 먼저 괜찮냐고 물어봐 주시고 그리고 난 뒤에 오늘 저녁에 언니가 저희 집으로 올 테니 같이 얘기해보자고 하셨어요. 옆에서 제 손을 잡고 편을 들어줄 테니 한번 용기 내보자고 말이죠. 저는 알겠다고 답장했고 가족들이 귀가하기만 기다렸습니다. 하나 둘씩 집에 가족들이 왔고 마지막으로 큰오빠와 새언니가 도착하셨어요. 큰 새언니는 가족을 거실로 불러 모았고 저를 방에서 데리고 나왔습니다. 제 손을 꼭 잡아주며 할 수 있다고 말해주는 언니를 보고 용기를 냈어요. 눈치를 보니 큰오빠도 무슨 일인지 아무것도 모르는 눈치더라고요. 저는 재생하기 전 가족들에게 나도 진짜 생각 많이 했고 고민 많이 했어요. 내가 아무런 말도 없이 참기만 했던 이유는 저로 인해 가족 간에 큰 불화가 생겨서 일이 커질까봐 그거 하나 너무 걱정이 돼서 나 하나 참고 말자 그렇게 계속 다짐했어요. 근데 점점 너무 도가 지나치고 참기 힘들어졌어요. 나랑 같이 사는 가족들은 내가 변했다고 작은 새언니 편만 들었는데 유일하게 큰 새언니만 내 말 믿어줬어요. 진짜 나 너무 힘들었고 죽고 싶었어요. 이거 들으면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그냥 진실을 알려주고 싶었어요. 라고 말을 하니 작은 새언니는 아가씨, 또 제가 뭐 서운하게 한 적 있나요? 아가씨, 저도 이제 너무 지쳐요. 이제 좀 그만하면 안 되나요? 라며 지지 않고 말을 하더라고요. 거실에 불려나온 가족들도 저를 질책하는 듯한 눈빛을 하며 절 쳐다봤죠. 큰 새언니는 옆에서 한숨을 푹 쉬며 그래도 얘가 이렇게까지 말을 하고 싶다는데 한 번 정도는 우리 들어보는 건 어떨까요? 라며 제 편을 들어주셨습니다. 저는 언니의 손을 꼭 잡은 채로 방에서 가지고 나온 노트북을 켰고 오늘 녹음된 파일을 틀었습니다. 파일이 재생되면 될수록 가족들의 표정은 굳어졌어요. 점점 경악에 차서 사색이 되던 표정들은 제가 맞으며 내뱉은 비명소리에 절정을 찍었고 엄마는 뒷목을 잡고 주저앉으셨고 아빠 또한 입을 다물지 못하셨습니다. 큰오빠는 멍하니 절 바라만 보았고 작은 오빠는 믿기지 않는다는 듯 제게 진짜냐고 되물었어요. 큰 새언니만이 제 옆에서 절 꼭 안아주었죠. 작은 새언니는 사색이 된 표정으로 전부 오해라고 소리치기 시작했습니다. 그 소리에 작은 오빠는 작은 새언니를 끌고 방으로 들어갔고 거실은 적막에 둘러싸였어요. 큰 새언니는 가족들에게 일단 제가 조금 쉬어야 될 것이라며 말한 뒤 방으로 데려다 주었고 잘했다고 토닥여줬어요. 제 얼굴은 이미 눈물로 범벅되어 있었죠. 닫혀있는 방문 너머로 엄마의 울음소리, 오빠들의 말소리가 들렸는데 너무 피곤했습니다. 그냥 잠에 빠져들고 싶었어요. 저는 쓰러지듯 침대에 누워 어느새 울다 지쳐 잠들었죠. 자고 있는 도중에 인기척이 들려 자다가 눈을 비비며 일어났습니다. 방에 작은 오빠가 침대에 앉아 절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작은 오빠는 절 안으며 미안하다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저도 안겨서 엉엉 울었죠. 오빠에게 이끌려 거실로 나가니 작은 새언니는 바닥에 무릎을 꿇고 앉아 있었죠. 두 눈은 부은 걸로 보니 울었던 것 같았죠. 작은 오빠는 무서운 표정을 지으며 작은 새언니 보고 당장 사과해 라고 말을 했어요. 언니는 표독스러운 표정을 지으며 마지못해 미안하다고 했죠. 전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작은 오빠는 그 자리에서 이혼을 하겠다고 말했어요.
사실 이혼하길 바랬지만 언니가 임신을 한 상태라 진짜 할 줄 몰랐거든요. 작은 새언니는 오빠 바짓가랑이를 붙잡고 이혼은 절대 안 된다며 울부짖기 시작했습니다. 작은 오빠는 지금 당장 짐을 싸서 나가라고 소리쳤고 언니는 가족들에 의해 집에서 쫓겨나 친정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날 밤 오랜만에 가족들의 얼굴을 다 봤죠. 그날 이후 저희 가족에겐 그날 일이 제 앞에서 금기시되듯 아무도 입 밖으로 꺼내지 않았어요. 그렇게 이 주 정도 흘렀죠. 하루는 작은 새언니가 제게 연락해 왔어요. 잠시 둘이서 얘기 좀 하자고 하더라고요. 그냥 무시할까 했지만 정말 제가 왜 싫은 건지 이유를 알아야 저도 털어낼 수 있을 것만 같아 알겠다고 답장을 보냈고 전 녹음기를 챙겨서 작은 새언니를 만났습니다. 한참 동안 아무런 말도 하지 않는 언니를 보며 절 왜 불러내셨어요? 라고 물었죠. 언니는 네가 원하는 대로 우리가 이혼하니 어때? 속 시원하니? 라며 쏘아붙였어요. 전 한숨을 쉬고 그런 말 하실 거면 일어날게요. 라며 자리를 뜨려고 하자 작은 새언니는 제게 미안하다 라고 말했어요. 전 솔직히 화가 많이 났습니다. 그건 진심으로 하는 말인가요? 라고 쏘아붙이자 미안한 건 맞아. 하지만 난 네가 싫어. 쟤 뭐가 그렇게 싫으세요? 라고 물었죠. 작은 새언니로부터 나온 대답은 충격이었습니다. 네 오빠들이랑 너랑 아버지가 다르다며? 근데 왜 네가 오빠들의 동생이니? 난 그것도 너무 싫어. 네 오빠랑 연애하면서부터 맨날 동생, 동생, 동생. 솔직히 어딜 봐서 네가 동생이야? 몸속에 흐르는 피 절반이 다른데. 안 그래? 데이트하다가도 네 전화가 울리면 받고 네가 아프다고 하면 도중에라도 집으로 돌아가고. 네가 보기엔 그게 정상적인 남매 관계야?
내가 그래서 네 잘난 얼굴이 궁금해서 동생 소개 좀 시켜달라고 했더니 해벌쭉 웃으면서 널 소개시켜주더라. 기가 막혀서. 그래서 네가 마음에 안 들었어. 내 남자고 내 남편이고 내 아이의 아빠인데 왜 그 애정을 너한테 모두 뺏겨야 하니? 난 그래서 네가 너무 싫어. 라고 소리를 질렀어요. 정말 멍해지더라고요. 정말 고작 그따위의 질투심 때문에 그간 절 그렇게 못살게 구신 거였어요? 언니 정말 제정신이에요? 사람이 어떻게 그럴 수 있죠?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요? 네 존재 자체가 나한테 걸림돌이야. 그럼 그게 내 잘못이니? 태어난 네 잘못이겠지. 라는 소리를 끝으로 저는 그 길로 집으로 도망쳐 왔습니다. 집에 도착하기 전 작은 오빠에게 전화를 해서 집 앞으로 나와달라고 부탁을 했죠. 앞에서 기다리고 있는 오빠에게 오늘 들고 나섰던 녹음기를 쥐어주며 오빠, 이걸 듣고 이혼을 할지 말지 결정했으면 해. 오빠가 이혼을 하지 않는다고 해도 난 원망은 안 해. 그치만 언니의 얼굴을 마주하는 건 정말 힘들 것 같아. 라고 말한 뒤 먼저 집으로 들어와 버렸습니다. 작은 오빠는 그날 이후 녹음된 파일을 듣고 이혼을 할 것이니 제 탓도 하지 말고 죄책감도 가지지 말라면서 알려주었습니다. 미안하다고 사과도 하면서 말이죠. 처음엔 작은 새언니는 죽어도 이혼을 못 해주겠다고 버텼지만 결국 합의 이혼을 하는 거에 동의했고 도장을 찍었습니다. 작은 새언니는 저희 집에서 완전히 짐을 뺐고 새언니네 친정 부모님께서는 저희 부모님과 제게 연신 고개만 숙이셨어요. 저는 오랜 시간 끙끙 앓았었는데 큰 새언니의 지원으로 이렇게 빨리 해결이 되었고 괴롭힘에서 벗어나게 되어서 너무 고맙고 신기합니다. 언니에게 감사하단 인사를 수십 차례 했어요. 사실 그동안 닫혀져 있던 가족에 대한 마음을 열기 시작하는 게 아직 힘이 듭니다. 예전처럼 사랑을 받으면서도 억울한 감정이 울컥울컥 치솟고 있어요. 그럴 때마다 큰 새언니는 이런 제가 지치지도 않는지 옆에서 항상 잘할 수 있다고 응원을 해주십니다. 전 그런 언니가 너무 고맙고 좋아요.
저도 이렇게 사연을 보내는 것을 끝으로 이제 우울한 감정을 다 털어내고 옛날 화목했던 그 시절로 돌아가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제게 버팀목 같은 역할을 해주시는 큰언니에게 너무 고맙고 사랑한다고 전하고 싶네요.